빨리 안 하니까 진영님 머리에 뿔났어요.
진영님.
<laughs> 불이 났어, 불이 났어. <laughs>
네. 남의 상관 뜨면 있어요.
자, 우리 시작할까요?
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불경나라 히파지구에 오신 걸 <laughs> 환영합니다.
네.
자, 오늘 크리스마스 날 <laughs> 여러분을 다 모시고 오늘 그 쪽방촌과 그리고 부산역 나눔을 하게 됐습니다. 그 나눔을 준비하기 이전에 먼저 희망을 파는 사람들 마음가짐을 모두 한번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희망을 파는 사람들, 자원봉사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희망입니다. 오늘 이 장소와 시간을 허락해준 모든 인연에
김주님 희망입니다. 어서 오세요.
봉사하는 동안 일어나는 내 마음을 잘 살피며 혹여 들뜨지 않는지 알아차립니다. 오늘 이곳을 지나가는 모든 인연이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평안하시길 희망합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모든 것이 으뜸입니다. 이 시간이 축복입니다. 모든 이들을 사랑합니다. 내가 바로 희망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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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희망입니다.
오늘 다들 멋을 많이 준비했었는데 여기 문주님, 여왕님, <laughs> 그리고 산타 할아버지, 문주님, 당신님,
산타 할아버지 계시고.
입니다.
아,
그리고 <laughs> 코요 어제 숨어서 반갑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 국민 여러분들. <laughs> 자, 지금부터 그 시작을 하도록 하겠는데 이미 그 앞에 준비를 너무 깔끔하게 해놔가지고 지금 이 상태에서 바로 포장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먼저 그 42분의 쪽방촌으로 갈 것부터 먼저 그 포장을 하고 그 다음에 그 20분 부산역 그 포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동시에 같이 하기로
동시에 같이.
동시에 같이 진행하래요. 동시에 같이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잘 들었어요? 그럼 좀 앉아있죠. 그러면 수다 떨면서 놀고 있죠.
다음 명상할까요? 명상을 좀 할까요, 우리?
네.
예. 아, 좋습니다.
아닌가?
아, 딱 공연했네요. 좋습니다. 좋아요. 그럼 간단히 명상하고 하면 되겠다. 자.
드릴까요?
그냥.
예, 뭐 편하게 하십시다. 다들 계신 자리에 편안하게 앉아봅니다. 살짝 불편하게 하네, 방석이 없으니까. <laughs> 아, 저는 안 해요.
방석 드릴까요?
아니요, 방석 없어요, 보행이요.
아, 괜찮습니다.
아, 그냥 하십니까? 알겠습니다. 그냥 합시다.
편하게만.
자, 편안하게 앉아봅니다. 네, 손은 알아서 편안하게 놔두시고. 자, 눈도 편안하게 감아봅니다. 코로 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입으로 후. 다시 한번 코로 천천히 들숨. 입으로 후. 마지막으로 코로 천천히 들숨. 입으로 후. 입을 살포시 다물고 눈도 살포시 감아봅니다. 그리고 우리 시선을 우리의 호흡에 집중해서 호흡을 지켜보겠습니다. 들숨과 날숨, 우리 코를 왔다 갔다 하는 숨을 들숨에는 들숨 이렇게 얘기하고 날숨에는 날숨 이렇게 마음속으로 얘기하며 잠시 지켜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생각이 올라올 때는 생각이 올라오는구나, 이렇게 마음속으로 얘기하시고 다시 호흡을 지켜봅니다. 그리고 바람이 불면은 바람이 부는구나 하고 알아차리시고, 소리가 들리면 소리가 들리는구나 이렇게 알아차리시고 호흡을 지켜보겠습니다.
자, 코로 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입으로 후, 다시 한번 코로 천천히 들숨, 입으로 후, 마지막으로 코로 천천히 들숨, 입으로 후, 입을 살포시 다물고 우리 시선은 바닥을 향한 채 살포시 눈을 뜹니다. 그리고 바닥을 향하는 시선이 선명해지면 정면을 향해서 고개를 듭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끝날 때쯤에 단추님 노래가 나오니까 너무 좋네요. 아, 단추님 노래 아니었어요?
제 핸드폰 노래.
아, 그래. 전화 오셨구나.
저 노래까지.
전화 온 것 같은데?
자, 지금부터 그 포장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늘 유진님 희망입니다.
아까 말씀하셨듯이 앞쪽에 있는 그
로라님, 로라 hello.
42인분, 아니, 42인분의 쪽방촌부터 먼저 포장을 하고, 그 다음에 20인분 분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에 가고 이거 나중에 하고 그래.
화이팅!
아, 그렇습니다.
거의 없다.
그래 뭐 요 한 사람 요 한 사람 예.
꼼장 저는 정인이 그게 하실래요?
형님, 여기 오셔놓고 묶어야 돼요. 네, 묶는 게 더 시야, 제일 많 걸려요.
We are packing Busan Station homeless.
요거 두 개, 라면 이거 두 개, 두 개, 두 개. 혼자님 두 개.
Now we are starting
요 라면 두 개,
라면 두 개요.
packing for homeless people in Busan Station.
두 개. 한 개, 두 개, 한 개, 한 개.
로라님, hello. 로라님, sending love you, sending love and blessing to you all, dear my friends. 자, 여러분, 로라님께서 여러분 우리들 모두에게 사랑을 보낸다고 하십니다. 로라님 고맙습니다.
여기에서.
진영님이 총괄 진행을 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희망입니다. 어서오세요. 바로 유진님의 부산역 홈리스 쪽방촌 물품 나눔 포장 봉사 현장을 소개해 주셨네요. 공지 고맙습니다. 로라님, you're all so wonderful. 아, thank you very much.
아이고, 이쁘게 해주셨네.
로라님이 여러분 모두 희망입니다 하십니다. 로라님, thank you very much.
노라님은 맨날 맨날 놀아요?
<laughs>
네? 노라님 맨날 놀아요?
I wish you happiness and good health. 아하, 로라님이 여러분 모두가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로라님. Thank you very much. Yeah. You're packing socks and 사골곰탕 and energy bar and juice and ramen
태근님 영어 공부하세요?
and water and hot pack. Yeah, we are packing. We are packing so many things now. 자, 여러분, 로라님께서 2달러를 기부해 주셨습니다.
로지 희망입니다.
로라님, 나는 고맙습니다. Thank you for helping people. 로라님, no worries. Yeah. No problem. No problem. Thank you very much.
진영님 뒤쪽으로 와.
아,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쪽이 밀려요. 이쪽이.
고독 축사히, 얼씨구, 고독 축사히, 축제로구나, 축제. 고맙습니다. 덕분입니다.
3대가 복 받으십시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여러분. 아주 감사합니다. 자, 진아님이 좀 늦으셨어요. 그래서, 제일 끝에 묶는 봉사를 맡겼습니다.
한 개. 응.
예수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희망입니다.
이게 오면서 누워버리니까 또 이해가 아니야.
자, 여러분, 기부 소식입니다.
예.
예, 아이고, 다 바쁘시네.
어떤 소식, 어떤 소식입니까?
자, 여러분, 기부 소식입니다. <laughs>
가져오면
예수님께서 15,000원을 나눔해 주셨습니다. 예수님 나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로라님, I hope you stay warm today.
여러분, 후원이 터졌습니다. 준비됐습니까?
1, 2, 3. 고맙습니다. 덕분입니다. 허헐, 축복입니다. 사랑합니다. 좋다. 희망입니다. 고독 축사히 얼씨구 고독 축사히 축제로구나 축제. 아이고, 감사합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3대가 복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밤새 언제 보는 걸 담배?
예수님께서 15,000원을 나눔해 주시면서 수고 많으세요. 희망입니다 하셨습니다. 예수님 나눔 고맙습니다. 무결수인님 반갑습니다. 수인님 또 아이디 바꾸셨네. 또 무결수인을 바꿨어. 잘수인에서 무결수인으로 또 바꿨어 지금. 대단하시죠. 아이디 바꾸기에 장인 우리 또 무결수인님 들어오셨네요. 반갑습니다. 로라님이 I hope you stay warm today. 당신의 하루가 따뜻하시길 바랍니다 하셨네요. 로라님 감사합니다.
무게를 봐야 돼. 금장님, 물통 좀 채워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라면 좀 채워주세요. 이거 끝나고 나면 채워주세요. 물통 채웠는데도 물이 자꾸 넘어갑니다. 뭐야, 이거 뭐 하나 없어요, 도시락. 도시락요? 도시락 이거. 도시락 뭐? 도시락 하나 없다고 이거. 아, 도시락 하나 없다고?
자, 여러분 저는 이 홈 방송이라서 second phone이 필요 없을 줄 알았지만 second phone은 필요하네요. 저는 지금 second phone을 가지러 왔습니다. Second phone으로도 그 카메라로 열심히 방송을 연탄 나눔 현장을 중계하고 second phone으로 열심히 여러분의 채팅을 읽으면서 함께 여러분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희망입니다.
와서 다 먹어가 버리니까. 우리가 다 넘어가. 제일 마지막에 다 넘어가.
예수님 일하는 중에 소소한 기부만요. 예수미소님 감사합니다. 마누리지님이 다른 계정인 것 같아요. 잘수인님은 스패너인데 무결수인은 스패너가 아니네요. 아, 그렇군요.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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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제가 좀
아하. 잘수인은 프리미엄이 중재, 유튜브 프리미엄이 stop, 잘수인 채널이 stop. There is a reason why 수인 use 무결수인 ID account. Okay? 무결수인 can use 3 months free
내 집으로 잘 살아요.
YouTube Premium.
Thank you very much, 수인. 로라님이 I have to go now. 난 지금 나가야 됩니다. But I wish you all wonderful holiday. 그러나 저는 바랍니다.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여러분 오늘 휴일이 아주 wonderful하기를 바랍니다. And many blessings. 많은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를 hug해 줍니다. 이렇게 하시네요. 로라님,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 로라, wonderful holiday. Thank you. 감사합니다.
양말, 양말. 내가 다 맞춰. 양말.
검은 양말 두 개 들어있는 거 없나?
자, 대략 이제 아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제 물품을 포장을 아주 거의 다 했습니다. Almost our packing is almost done. Almost done.
안 먹고 이러면 안 되겠나? 그러게, 일단 나중에 또 열어야 되니까. 아, 도시락 내야 되지.
숟가락?
그냥 그냥 안 되겠나? 도시락 넣어야 되니까. 이 안에 그냥 도시락 넣을 거예요? 그렇지, 이 안에 우리가 지금 묶어야
예.
아니, 도시락을 열 것 같으면 잠깐 스톱. 잠깐만, 잠깐 스톱.
그것도 없는 거지.
스톱, 잠깐만요. 도시락을 열 것 같으면 얘를 밑에 평평하게 해야 되니까 정리를 좀 해라.
그래가지고 도시락을 펼쳐놔가지고
지금 이제 다시, 지금 도시락을 우리가 넣을 거라서 부산역을 포장을 했지만 좀 밑에를 도시락 넣기 쉽도록 안 흘러내리도록 평평하게 우리가 포장을 다시 하고 있습니다. 부산역 건 다시 하고 있어요. 쪽방촌은 도시락을 안 나가기 때문에 쪽방촌은 원래 포장했던 그대로 나가고, 부산역은 지금 포장했던 걸 지금 해체를 하면서 바닥을 평평하게 좀 만들고 있습니다.
아니, 도시락,
그래야 이제 도시락을 위에 올리기 쉽기 때문에 다시 포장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셀리 한번 도시락을,
도시락 두 개 합해 이렇게 놓는
도시락을 사이드로 옆에 펼쳐놓고.
금방 끝났네요. 부산역이 금방 끝났습니다.
이게 나
포장은 금방 끝나고 대신에 이제 발품을 이제 우리는 물품을 한 분씩 나눠드리기 때문에 발품을 팔기 때문에 물품 나눔에는 시간이 조금 걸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위에 도시락 다 올리면 요 밑에가 여기
아,
막 이렇게 남겼는데 균형이 맞으니까.
네,
또,
핫팩이 3개씩 들어가는데 2개만 들어왔는데
아이고야, 도시락 네 개 들어야 되는데,
도시락을
3개 들어왔다.
그러면. 뭐,
핫팩이
아니야, 다 들어왔다.
아니,
핫팩은 그냥 그런데도 그냥 넘어가면 됩니다.
네.
그냥
위에 다
음.
도시락 네 개.
오늘 저희가 물품이 굉장히 많습니다. 핫팩 나눠주고 있고, 핫팩, 물, 에너지바, 봉지라면, 컵라면, 주스, 양말, 그리고 도시락. 그래서 굉장히 우리가 아주 푸짐한 연말 선물을 나눠드릴 예정입니다. 거기에다가 사골 곰탕까지 아주 완벽한 크리스마스 present 세트라고 할 수 있죠. 네.
크리스마스 present packing을 알 수 있죠. 네, 아주 완벽합니다. 네. <laughs> 단추님 안녕하십니까?
예.
또, 산타 인터뷰 가능한가요?
아, 이걸 안 보는데.
산타 인터뷰 가능합니까?
그래도 그 한
알았어.
예.
번은 묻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아유, 단추님. 작년에 이어서 올해 또 산타가 찾아왔습니다.
한 번은 묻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예. 산타 오늘 시간 나시던가요?
예.
아이고, 다행입니다. 단추님, 오늘 우리 희망의 산타가 되셨는데, 오늘의 이제 오늘 봉사하시는 소감을 들어볼 수 있겠습니까?
아, 작년에 이어서 오늘도 시간
아,
네, 소주만 놓으면 바로 끓이니까.
내서 이렇게 같이 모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희망의 산타로서 선물 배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일단은 쪽방촌 먼저 가고요.
쪽방촌. 쪽방촌과, 예.
그리고 이제 부산역, 노숙인 이렇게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나머지 분들은 이제 열심히 다시 포장을 하고 우리가 부산역은 또 따로 담고 있습니다. 산타 씨는 할아버지 반갑습니다. 아, 산타 할아버지 반갑습니다. 예.
산타 아저씨.
우리 산타 할아버지, 아, 우리 미스터 단추김, 아, 미스터 단추김 계신,
산타 아저씨.
그럼 산타지 물타?
단추김.
<laughs>
네? 물타? 일단 이거 먼저 싣고 나중에.
예, 그렇게 합시다.
어? 아니네. 그거부터 실어야 돼.
요거예요.
예, 예, 예.
싼 분, 비싼 분.
그거부터 실어야 이거 쪽방촌을 먼저 내리냐.
그러니까요.
예.
자, 여러분, 기부 소식입니다. 허윤희님께서 일본에서 2,000엔을 나눔해 주셨습니다. 허윤희님 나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무교수님 나눔 축복입니다.
여러분, 구원이 터졌습니다.
양말 남으면 안 되는데.
준비됐습니까?
양말 남아, 양말 남아요. 고맙습니다. 양말 남아요. 양말 두 켤레 남을 거예요, 아마. 네 켤레인가? 아, 남을게, 하여튼. 고독 축사히, 얼씨구! 고독 축사히, 축제로구나, 축제! 양말이 두 켤레 남을 거거든요. 양말 저거 남습니다.
3대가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
지금 양말을 두 개 못 넣은 것 같아요. 양말을 두 군데 못 넣어서 어디가 양말을 빠뜨렸는지 찾고 있습니다. 양말이 두 켤레 남고 두 켤레 남거든요.
아니,
양말 두 켤레 남아서,
그래야 넣기도 좋고.
네, 두 켤레 남으면 정상이에요. 양말 두 개를 못 드릴 뻔했는데 우리가 찾았습니다. 양말 포장을 안 하고 찾아가지고 우리가 정확히 포장을 하고 다시 싸고 있습니다. 양말 이제 두 개 남았거든요. 두 개는 우리 여러분께 경품으로. <laughs> 아, 예. 그러듯이 우리가 하겠습니다. 예.
이거 어디?
이거.
요거만, 이거 제일 나중에. 이거
그래서
오근영님, 모든 봉사하시는 가족님들 감사합니다. 희망입니다. 은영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희망입니다. 자, 우리는 이제 포장을 다 했습니다. 우리 이거 물품들을 이제 부산역과 쪽방촌으로 갈 차량에다가 싣고 우리가 부산지부 청소를 하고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번 가족님들께 인사 한 번씩 하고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한 번씩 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여러분 인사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인사 한번 해주세요. 빠이빠이. 자, 아이고, Merry Christmas. 문준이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민지님, 진용님 인사 한번.
메리 크리스마스.
아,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잘라야 맛있어.
저도 물러나겠습니다. 여러분들, 빠이빠이.
아, 지금 밥
허윤이님, 좋은 하루 여러분들, 허윤이님, 마늘 유진님, 오근영님, 무결수인님, 예소님, 그리고 많은 모든 분들, and Laura, and many our subscribers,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Have a good one. Everyone, bye bye. See you later. See you in 부산역. Okay, bye bye.
이거는.